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화성 체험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조가 태어났고 왕세손으로 책봉이 되고, 책봉이 뭐냐? 세자 책봉, 왕비 책봉이 있어요. 이거는 임금님께서 어, 세자로 이렇게 뽑는다는 뜻입니다. 세자는 뭡니까? 그 다음에 왕이 되는 사람. 음. 자, 여덟 살에 왕세손, 저 영조께서 뭘 한다? 정조를 어, 그 다음 아들 다음에 왕이 될 사람으로 뽑습니다. 그러면 정조는 계속 궁에 머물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열한 살에 이제 결혼을 합니다. 천칠백육십이 년에 열한 살에 결혼하는데 아내가 열 살이에요. 김시묵의 딸입니다. 나중에 효의왕후가 됩니다. 이 효의왕후는 엄청 지혜로운 사람이고 아주 내조를 좀 잘하죠. 그런데 음, 열한 살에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누가 돌아가신다? 아버지 사도세자가 열한 살에 돌아가시는데 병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라 영조 할아버지, 정조의 할아버지가 자기 아버지 사도세자를 뒤주에, 어디에? 뒤주에 가둬서 팔 일 만에 돌아가십니다. 그게 무슨 사건이다? 임오년에 일어난 사건. 임오화변. 네. 근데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영조가 너무 후회를 해요. 그래서 죄인으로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시고 나서 뭐로 다시 올린다? 세자로 다시 올립니다. 근데 세자를 생각하니까 너무 슬프다 하여 생각할 사자, 애도하다, 슬프다, 도자. 그래서 생각하니 슬픈 나의 아들이다 하여 사도세자로 하죠. 근데 왜 뒤주에 갇힐 수밖에 없느냐? 사도세자는 아까 말한 것처럼 마흔두 살에 영조가 낳은 아주 귀한 자식입니다. 첫째는 화평옹주를 낳아요. 누가? 영빈이 씨가. 근데 너무너무 예쁘죠, 첫째 딸을. 근데 둘째도 아들에게 바랬는데 화협옹주가 태어납니다. 그래서 영조가 화협옹주를 옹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셋째가 누구다? 이제 사도세자가 태어나죠. 마흔두 살에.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서 오냐오냐 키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영조는 자기 형 경종을 죽였다는 누명을 썼기 때문에 어, 나는 아, 형을 죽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아끼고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을 누구한테 맡긴다? 경종의 내인들한테 맡깁니다. 그러니까 원래 부모님이 맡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혜공공 홍씨가 환중록에 뭐라고 하느냐? 어찌하여 아이 백 일 만에 아이를 남한테 맡기느냐? 우리 시어머니 영빈이 씨도 참 너무하신다라는 기록을 남길 정도로 그 사도세자는 엄마의 사랑과 영조 아버지의 사랑을 그렇게 받지를 못해요. 근데 사도세자는 엄청 똑똑하죠. 왜? 어, 세자를 임신한 사람은 유교경전을 다 외워야 되고요. 공부를 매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어떠하다? 엄청 똑똑하죠. 사도세자 역시도 엄청 똑똑해요. 정말 똑똑해서 영조가 너무너무 아낍니다. 기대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 사도세자는 이때 당시에 소론, 소론하고 좀 가까이 하고요. 영조를 왕으로 올려준 노론들은 사도세자를 이제 조금 경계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간질을 해요. 사도세자가 이렇게 나쁜 짓을 했다, 이렇게 나쁜 짓을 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사도세자가 이제 열다섯 살에, 열다섯 살에 대리청정을 하거든요. 어, 영조 대신 어떻게 한다? 왕 노릇을 하는 겁니다. 근데 영조가 이때부터 엄청 엄격해요. 너무 엄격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어, 아버지부터 꾸중을 많이 듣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기가 죽고, 이때 당시 그 사도세자가 어, 아버지로부터 좀 실수를 하거든요. 실수를 하는데 홍역이라는 병이 일어, 병을 알아요. 근데 홍역이라는 병을 앓는데 그 추운 겨울, 아주 추운 겨울에 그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아버지한테 뭐 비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결국에는 몸이 안 좋으면서 나중에 정신병까지, 정신병까지 일어나는, 어, 앓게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야기가 좀 길기 때문에 삼 부에서 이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